대전시 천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에서 사십삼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삼십이 평이 최고가 오억대에서 실거래 가격은 삼억대가 된 곳이고 단지 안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대전시 천 세대 이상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대전시 대단지 아파트 가격 하락률 삼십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 위는 대전시 유성구 어은동에 위치한 한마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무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 십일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삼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오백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대전시 서구 월평동에 위치한 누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대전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대전도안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대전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도안리 슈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대전시 동구 성남동에 위치한 스마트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대전시 유성구 어은동에 위치한 한빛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백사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서른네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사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대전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도안 십팔 단지 림프라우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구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팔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대전시 유성구 계산동에 위치한 대전아카지구 오투그란데 미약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구 평 최고가 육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대전시 유성구 상대동에 위치한 대전 아이파크시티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일억 칠천칠백팔십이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칠백팔십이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대전시 동구 용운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대전 에코포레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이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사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대전시 중구 태평동에 위치한 파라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대전시 서구 가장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삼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스물일곱 개 동입니다. 사십이 평 최고가 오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대전시 대덕구 석봉동에 위치한 금강엑슬루타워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삼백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오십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대전시 유성구 상대동에 위치한 도안신도시 오블록 트리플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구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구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대전시 유성구 상대동에 위치한 대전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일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칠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대전시 동구 대동에 위치한 이스트시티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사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팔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대전시 중구 오류동에 위치한 삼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오백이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대전시 대덕구 송촌동에 위치한 선비마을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칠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대전시 서구 둔산동에 위치한 수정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오억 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대전시 서구 만년동에 위치한 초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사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대전시 서구 월평동에 위치한 황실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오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대전시 중구 태평동에 위치한 버드내 마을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대전시 서구 만년동에 위치한 상록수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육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칠 위는 대전시 유성구 문지동에 위치한 문지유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육 위는 대전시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큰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구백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오억 칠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이백만 원에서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대전시 서구 둔산동에 위치한 샘머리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이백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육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대전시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공작한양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삼 위는 대전시 서구 둔산동에 위치한 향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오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이 위는 대전시 유성구 원신흥동에 위치한 어울리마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팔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대전시 유성구 전민동에 위치한 엑스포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구백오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칠 층의 쉰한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칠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